안녕하십니까. 여기 청라센트럴시티 원룸 물건 되겠습니다. 원룸 물건인데요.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샤워 부스가 있는 곳이고요. 세면기와 그 다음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들어오면 이쪽으로 신발장 되겠습니다. 신발장 되겠고요. 이건 안 열리는군요. 그리고 세탁기, 그리고 전기 쿡탑 2구짜리 싱크볼, 싱크대 되겠습니다. 이쪽으로는 밥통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. 이쪽에도 계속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았네요. 얘는 수납 공간이 아니고, 그 다음에 얘는 상부는 냉장고, 하부는 냉동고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짠! 이게 실제 내가 거주할 수 있는 남향 쪽에 원룸 물건 되겠습니다. 여기 벽걸이 TV도 기본으로 해 놓았고요. 이쪽은 옷장과 드레스룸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위쪽으로 보이는 곳이 다락방 되겠습니다. 천장고는 엄청 높고요. 에어컨 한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계단을 타고 다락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다락방이 있네요. 여기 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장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상기 물건은 청라센트럴시티 원룸 물건이고요. 입주는 3월 말부터 가능한 물건 되겠습니다. 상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라골드클래스 032-579-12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